한전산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전산업 여러분들 어때요? 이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 상승이 나와줌에 따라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우리 장중에 상한가까지 터치가 됐는데 상한가 풀렸죠. 자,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때 좀 물량들을 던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매도 타점 드리지 않았어요. 자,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냐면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넘지 못했었던 전고점 라인 때 오늘 장세에서 살짝 꿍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기존 주주분들 계시죠? 아래쪽에서 잘 진입을 맞춰주신 분들, 평단가 낮으신 분들 입장에서는요, 덜컥 차트가 윗꼬리가 달렸고 상한가가 풀렸기 때문에 아, 일단 나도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더 끌고 가봐야 되는지 이런 포인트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가장 여러분들 걱정에 앞서신 분들은 누구예요? 이 윗꼬리 근처에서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우리 신규 주주분들 입장에서는요, 아, 일단 내가 사긴 샀는데 덜컥 잘못해서 최고가 근처에서 산 거 아니야? 나 물린 거 아니야? 요런 걱정 되실 수 있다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기존의 주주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주주분들까지 궁금증 해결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확실하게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만 잘만 쫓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우리 한전산업의 세력이 어디서 물량들 받았는지. 자, 노란 색깔 다이아몬드 지표가 들어왔던 곳, 여기가 이상 징후가 포착이 된 곳이에요. 수급적인 측면에서 뭔가 좀 이상하다, 요런 것들인데, 자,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롭게 물량들 장전하고 강력하게 주가 슈팅 올려놓은 다음에 세력들 목표선 위쪽에서 물량들 정리하죠. 그러니까 차트가 꺾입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요쪽에서 물량들 재정비 맞춰놓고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가를 끌어올렸죠. 자, 보시면 오늘 장세 윗꼬리가 달린 딱 그 이유가 바로 이렇게 세력들 목표선 위쪽까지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이걸 여러분들 일봉 캔들이 아니라 주봉 캔들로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 밴드예요. 요 정도 박스권에 가장 많은 물량들이 지금 현재 몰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때요 여러분들? 최고점 근처 아닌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시다면 아, 일단은 난 그냥 수익은 글렀다, 본전만 와라 하는 심리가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구간이라고요. 자, 그러니까 어때요? 이런 본전 심리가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니까 돌파 안 됐고 안 됐고 안 되죠. 그리고 또 안 되고 또 안 되고 오늘 장세 여러분들 윗꼬리가 달렸던 그 공간도 바로 요쪽 라인대입니다. 근데 제가 왜 제가 팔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 안 드렸는지 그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할 거 아닙니까? 주봉 캔들이 아니라 월봉 차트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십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 통해서도 말씀드렸어요.
저점이 높여지고 있고 고점은 낮아지고 있는 요 삼각수렴 패턴 끝은 여러분들 상승이 나오든 아니면 하락이 나오든 뭐 아니면 돈대 오십 대 오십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확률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재료입니다. 재료. 자, 과거부터 이렇게 이따금씩 이렇게 나왔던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죠? 우리 미국 원전 관련된 기대감, 협력 기대감 그것 때문에 이렇게 돌파 나왔다가 결국엔 어때요 여러분들? 차츰차츰 그 시기가 밀리니까 주가가 밀리죠. 그래도 기대감은 살아있다 보니까 저점은 또 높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번에 새로운 재료가 나왔잖아요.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여러분들 신규 원전 두 개 짓겠다라고 발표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새로운 재료가 더해지니까 삼각수렴 패턴 끝에서 강력한 돌파가 나오고 있죠. 자, 요건 여러분들 과거의 패턴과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팔지 않았던 근본적인 이유도 바로 이 월봉 차트 안에 해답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럼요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팔고 나와야 될까요? 일단은 뭐 정해져 있겠죠. 결국에 단기적인 세력 목표가 위쪽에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저도 여러분들 매도를 계속해서 고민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한눈 팔지 않고 모니터링 계속하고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런 주가를 우리 일반적인 투자자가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세력이란 존재가 있다 보니까 얘네가 물량을 정리할 땐 우리도 발맞춰서 같이 물량들 정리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얘네가 십 퍼센트 정리하면요, 우리도 똑같이 비중 십 퍼센트 팔고 나와야 되고요. 얘네가 삼십 퍼센트 정리하면요, 우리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세력들 여기서 진입해서요, 여기서 물량들 다 던졌거든요. 그걸 바로 이 아래쪽 거래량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실린 음봉이다 보니까 차트가 당연히 꺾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여기에서 오일선 근처에서 쥐도새도 모르게 다시 한번 물량들 매집시켜놓고 다시 주가 끌어올리죠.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원전 관련된 테마가 다시 한번 미국의 전력 부족 현상 때문에 관심을 받기 시작했을 때까지는 저도 여러분들 진입하지 않았다가 차트가 한번 꺾였을 때 여기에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구독자님들한테 매수 타점 나갔고요. 여기에서 팔고 나왔죠. 그 다음 우리 또 어디에서 진입했어요? 세력들 진입 신호 나오고 십일선 근처 지지받고 이거래일 동안 확실하게 지지받는 모습 보고 지금 당장 우리 평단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만 삼천사백 원 라인대 잡고 진입했잖아요. 현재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긴 한데 아직 안 파는 이유는 앞서 언급을 드렸다시피 월봉 차트상 여러분들 기대 심리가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삼각수렴 패턴 끝에서 강력한 주가 반등이 나왔다 보니까 전고점 라인 때 시원하게 돌파가 나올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다. 이렇게 여러분들 봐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미국과 관련된 기대감 이걸 떠나서 대한민국 국내 우리나라 안에서 신규 원전을 짓겠다라고 선언한 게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더욱더 확실한 재료가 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기존 주주분들 혹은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덜컥 매도하는 구간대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확실하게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그 구간대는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할 때 그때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발맞춰서 팔고 나오시면 리스크는 리스크대로 헤징이 가능할 테고 반대로 수익은 조금 더 안전하게 우리가 챙겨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분명히 실시간적인 대응의 영역이다 보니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잡아드릴 거예요. 언제나 그랬듯 화면 상단 남아있는 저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요청 주신 분들은 여러분들 보내주실 거 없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 혹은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차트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우선은 세력들의 물량들 정리하는 낌새가 보였을 때 비중을 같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유 비중 십 퍼센트 매도합시다 이렇게 잡아드리든지 아니면 삼십 퍼센트 뭐 혹은 오십 퍼센트 이 비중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어느 구간대에서 물량을 정리를 하고 얼마만큼 물량들을 판, 어, 팔고 있는지 그런 곳들을 제가 봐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는 확언을 드릴 수가 없겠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라온 만큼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요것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저도 한번 잡아주세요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미리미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타점 공유를 해드리는지 종종 가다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아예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보시면 여러분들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를 지금 현재 저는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공식적으로 정상적으로 운용이 되고 있는 사이트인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래서 원천적으로 제가 뭐 이 사이트를 조작하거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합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적으셔서 남겨주시면요, 제가 주소록에다가 구독자라고 추가를 해드려요. 그래서 우측 보시면 구독자님들 지금까지 요청 주신 분들 요렇게 현재 추가가 되어 있고요. 약 팔천 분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께서 문자를 받고 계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싶은 말씀들을 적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매수 타점 나갈 땐요, 매수 타점과 손절가 그리고 종목명 이렇게 적어서 제가 미리미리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입혀가지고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건 제가 일단은 하고 싶은 말씀들을 그냥 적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직까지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맞춰놓고요. 종목들 매매 진행할 때마다 필요한 타점들, 매수 타점이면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면 매도 타점, 그때 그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까지 저희 구독자님들 타점 잡아드렸던 거, 우리 같이 매매했었던 실전 매매일지 같이 한번 보시면 이십육 년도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우리 계양전기라는 종목 가지고 정말 큰 수익 봤잖아요. 자, 계양전기 매매일지 차트고요. 우리 여기에서 진입해가지고 여기에서 잘 팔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였어요. 박스권 돌파 나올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우진이란 종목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눌림목 잘 잡고 매수를 맞춰놨고, 자, 그 다음 휴림 로봇이란 종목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여기에서 눌림목 잘 잡고 진입했고 엄청난 대폭등이 나왔던 종목 중 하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종목들 매매 잘 진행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최근엔 여기에서 눌림목 다시 잡고 진입했다. 자, 에스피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여기에서 최근에 눌림목 잡고 새롭게 포지션 맞춰놨고요. 현대모비스도 비슷합니다. 얘도 쭉 올랐다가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에서 눌림목 잘 공략해서 매수 맞춰놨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 시간차는 분명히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자, 어쨌든 기본적인 추세가 상승 추세를 만들어준 종목들은요, 공략하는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고요. 일단은 한 템포 눌러놓고 한 번은 좀 팔고 나오는 이런 구간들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요런 것들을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자, 댓글로도 여러분들 상승이라고 많이 많이 달아놔 주세요. 아시겠죠? 제 영상만 보셔도 실전 투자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치만 실시간 대응까지도 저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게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실시간적으로 대응 가능하신 타점들 그때그때 넣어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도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실전 타점들을 실시간적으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다 보니까 혹시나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못 누르신 분들은요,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시 넘어와서 앞전에 제가 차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다면, 자, 이제 여러분들 수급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좀 보자고요. 자, 보시면 오늘 우리 장세 나쁘지 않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말아 올리는 흐름이었고, 우리한테 좀 어, 상당히 위험했던 포인트가 언제였죠? 바로 이월 이일 엊그저께 요때, 이때 당시 시장이 무너져 내림에 따라서 우리 원래 보통 여러분들 오일선 근처 지지를 받았었거든요. 이렇게 주가가 상승 쭉 나올 땐요, 흰 색깔 선이죠. 오일선 지지를 받다가 주가가 옆으로 누울 때 있죠. 이때는 십일선 지지를 받는 듯한 이런 특성이 있었어요. 자, 근데 이때 세력이 분명히 물량들을 받아내 줬는데 차트가 방어가 안 됐던 게 뭐냐면 바로 시장이 무너져 내림에 따라서 우리 한전산업의 주가도 같이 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파란 색깔 근처 우리 바로 다음날 회복했잖아요. 우리가 신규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했을 때도 이때 당시 여러분들 만 삼천사백 원 라인대 잡고 진입을 했던 게 십일선 회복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또 바로 직전에 세력들이 들어온 모습 체크를 했기 때문에 확신 갖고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당장에 약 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긴 하다만 저는 일단 여러분들 팔지는 않을 겁니다. 십일선 지지 봤더니 오늘 여러분들 상한가까지도 터치가 나올 만큼 다시 한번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니까 오늘 여러분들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의 스마트 자금이 붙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상당히 우리한테 호재예요. 오히려 우리 불쌍한 개인분들만 또다시 털렸던 하루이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만큼은요, 덜컥 매도하지 마시고요. 우리 조금 더 똑똑하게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실시간적인 타점들은 잡아드리고 있고요. 확실하게 주가가 왜 올랐고 어디에서 저항에 막힐 가능성이 높을지, 지지 구간은 어디에서 형성이 되어야 되는지 이런 분석 영상은요, 영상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미리미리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우리 쓸데없이 우리 개인분들 털리지 말자라는 의미 담아서 댓글로도 상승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놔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은 게 뭐냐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정말로 신기하게도 우리 한전산업의 주주분들한테 제 영상을 추천을 해줄 겁니다. 그럼요, 제 영상을 보고 나서 아, 지금 구간대 내가 덜컥 매도하는 게 아니구나, 요렇게 여러분들 단 한 분이라도 좀 깨우침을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상승이라고 댓글 한번 적어놔 주시고, 우리 앞으로 쭉쭉쭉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쓸데없이 자꾸자꾸 매도 물려 나오면 브레이크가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 달아놔 주시고요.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보시게끔 간단하게 미리미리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 차트가 꺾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리스크 가지고 가실 필요 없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 타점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을 도와드려 보자면, 일단 첫 번째, 우리 지금 구간대 덜컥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두 번째 근거가 될 수 있는데 우리 월봉 캔들상 놓고 봤을 때 기대의 심리가 훨씬 더 많이 들어오고 있고 저점이 높여지고 있고 새로운 재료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삼각수렴 패턴 끝에서 강력한 주가 상승 나온 것이고, 이런 상승은 추가적으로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근거였죠. 자, 세 번째 여러분들 수급적인 동향 봤을 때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의 스마트 자금들이 오늘 장세에서 마구마구 들어왔어요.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덜컥 매도를 하진 마셔라 라는 거. 자, 마지막 영상 내용 결론이었죠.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영역에 지금 현재 우리가 들어와 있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발빠르게 실시간 대응을 희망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만 알아보시게끔 간단하게 미리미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라는 영상의 내용을 끝으로 여러분들 짧지 않았던 영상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끝으로 저는 지금까지 상한가 클럽을 운영하고 있는 트레이더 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 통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